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있었던 일과 소식들을 정리해봅니다. 내용이 많은 관계로 특정 소식만 확인하고 싶은 분은 타임라인 기능을 이용해주세요. 고속/시외버스 심야요금 할증률을 시간대에 따라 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로 나눈 것을 이십 퍼센트로 통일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여객자동차 운송사업 운임 요율 등 조정요령 개선안을 이월 십이일까지 행정 예고하고 오전 두 시에서 세 시 오십구 분 사이에 출발하는 차량에 적용하는 할증률인 이십 퍼센트로 하게 됩니다. 그러나 많은 노선이 오전 두 시 이후에 출발하는 차량편이 편성되지 않아 사실상 심야요금 인상과 다름없게 됐습니다. 이번 조정은 버스 및 터미널 서비스 안정화 방안에 따른 조치라고 국토교통부는 설명했습니다. 한편 모든 고속시외버스의 승객수는 이천십구 년 대비 약 팔십일 퍼센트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코로나를 거치고 나서 철도나 국내선 항공편에 비해 승객 회복률은 더뎠던 것으로 나타났으며 최근 수년간 철도와 같은 운송수단이 각지에 생기면서 버스 승객이 특히 줄어들고 고속철도와 저비용 엘씨씨 항공사로 수요가 옮겨가기도 했습니다. 또 운행률은 코로나 이후 이천십구 년 십이월 대비 삼십이 점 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버스터미널의 폐업을 막기 위한 지원을 한다고 했지만 업계는 오히려 준공영제를 원하는데 정부가 난색을 표하는 실정입니다. 그동안 성남종합버스터미널을 비롯한 수도권 내 몇몇 터미널도 운영을 중단했는데요. 이용객이 감소함에 따라 노선과 배차도 줄어들며 수익을 내기 어려워졌고 앞으로도 폐업하는 터미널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며 전국 여객자동차 터미널 사업자협회 관계자가 말했습니다. 터미널 업계는 정부의 규제 완화와 같은 방안만으로는 잇따른 터미널 폐업을 막을 수 없다며 터미널을 공영화하거나 수익금을 관리하는 재원으로 하는 터미널의 준공영제 등을 적극 고려해야 한다고 하지만 정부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민간 사업자인데 아무리 공공성이 있다고 해도 본질은 민간 사업자에 있기 때문에 직접 국비나 지방비를 투입하는 것이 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준공영제 시내버스 운영 범위는 넓어졌지만 세금으로 충당해야 하는 부분이 많고 지자체에서도 시내버스 준공영제 보조금 때문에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많은데 터미널이나 시외버스까지 준공영제 범위를 확대한다고 했을 때 보조금 마련에 있어 각 지자체의 재정 문제가 반드시 뒤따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에 있는 버스터미널에서 이십 대 허모 씨가 흉기를 들고 다니다 살인 예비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허 씨는 에스엔에스에 타깃 일 순위는 경찰, 이 순위는 검은색 후드티, 어떻게든 사형을 선고받으려고 눈이 돌아갔다는 말을 남기고 대전에서 서울로 갔는데요. 이후 허 씨는 준비해온 흉기를 들고 자신의 목을 찌르려는 행동을 취해 경찰의 출동을 유도했습니다. 재판에서 허 씨 측은 고의가 없었고 양극성 장애를 앓아 심신미약이라며 혐의를 부인했지만 재판부는 심신상실 상태로 보지 않았습니다. 다만 사건 범행 전까지 성실했던 점이나 피고인 가족이 허 씨에 대한 치료를 다짐한 점을 참작했습니다.
그동안 동양고속에서만 하루 이 회 운행했던 대전복합 동대구 노선이 삼월 일일부로 더 이상 운행하지 않습니다. 지난 일월 일일에 동양고속이 여러 노선들을 타 회사와 운행분을 교환하는 식으로 정리하고 나서 이 개월 만의 일입니다. 대전복합에서 출발하는 고속버스 노선들 가운데 유일한 영남지역 방향 노선으로 남아있었지만 대전역에서 이용할 수 있는 기차에 비해 경쟁력이 떨어지고 수요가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철도와 접점이 있는 영남지역 방향 노선은 마산, 창원, 김해 방향 노선이나 진주 방향 노선과 같은 경전선과 관련한 것 말고는 없어졌으며 앞으로 철도에 중대한 일이 발생해서 동대구, 포항, 울산, 부산 방향으로 제대로 된 운행이 되지 않을 시엔 더더욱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됐습니다. 버스 노선 운행 중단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월 이십팔일 팔천백삼십육 번과 팔천백사십일 번 동서울 오산 송탄 간의 버스가 운행 중단됐습니다. 총합 십일 회 운행하고 팔천백사십일 번 한정으로 동탄 메타폴리스도 경유해서 서울 동탄 간 시외버스 이용도 가능했으나 별도 감회 없이 모두 운행 중단됐습니다. 하루 일 회만 운행했던 동서울 광양 동광양 중마 노선이 삼월 일일부로 더 이상 운행하지 않게 됐습니다. 한편 삼월 사일에는 천팔백구 번 동서울 여주 노선도 운행 중단 예정으로 서울 경부 여주 동부고속 노선을 이용하거나 경강선 광역전철을 이용해야 합니다. 일부 요일만 운행했던 서울 경부 단양 구인사 노선도 삼월 십일일까지만 배차하게 되면서 예전처럼 동서울에서 출발하는 버스 노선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삼월 사일 충남고속의 당진 부산 노포 노선 철수와 논산 부산 노포 노선의 운행 횟수 이 회 감회도 예정돼 있습니다. 동부고속의 동서울 동해 삼척 노선이 이월 중 분리되어 동서울 동해와 동서울 삼척 노선으로 운행하게 됐습니다. 동해 쪽 육 회, 삼척 쪽 오 회로 조정되면서 사실상 감차와 다름없는 경우가 벌어졌습니다. 과거 동해시총착과 삼척시총착 노선 따로 있었던 것을 합치고 한참 동안 운행했다가 다시 분리된 것이었는데요. 최근 시점에서 합쳤다면 시외버스 면허로 바꿔야 했겠지만 고속버스 면허로 운행했습니다. 노선 분리에 대한 대략적인 이유로는 고속버스 노선 인허가기관인 국토교통부에서 시정하라는 이야기가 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서울경부 동해 삼척 노선은 분리 없이 운행 중이지만 이 노선도 언제 분리될지는 알 수 없어 보입니다. 금호고속 천일고속 간 노선 운행분 맞교환이 이월 십구일부로 이루어졌습니다. 대상 노선은 성남전주, 순천 부산 노포, 서울 호남 영광 노선으로 성남전주 노선에서 금호고속이 철수하고 순천 부산 노포와 서울 호남 영광 노선에서 천일고속이 철수했습니다. 이번 노선 맞교환을 통해 천일고속은 더 이상 전남 영광군에서 볼 수 없게 됐고 부산 착발 영호남 간 노선도 더 이상 담당하지 않아 전주 울산 노선을 제외하면 없게 됐습니다. 순천 부산 노포 노선은 금호고속으로 이관되면서 하루 운행 횟수가 오 회로 줄어들었습니다.
한편 금호고속은 이월 십구일부로 배차가 변경되기도 했는데 서울 호남 장흥간 개통에 직행부와 고속부 차량이 섞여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서울 호남 해남 직통 차량편 폐지 및 목포 경유 단일화와 함께 일 회 증차됐고 경주 부산 노포 노선은 이월 십구일부로 이일 팔 회에서 오 회로 감회됐습니다. 이월 이십이일엔 부산 서부 광양 순천 벌교 고흥 녹동 노선에 우등버스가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프리미엄 버스 운행 소식도 있는데요. 광주, 광양, 동광양 중마 노선의 프리미엄 버스 재배차, 광주 순천과 여수 부산 노포 노선은 이월 이십일에 프리미엄 버스가 추가됐습니다. 삼월 일일에는 대전복합 광주 노선과 천안 광주, 진주 광주 노선의 프리미엄 버스가 운행을 시작합니다. 그중 천안 광주 노선은 속리산고속 단독으로 프리미엄 버스가 배차되고 대원고속, 삼화고속은 프리미엄 버스 배차 대상이 아닙니다. 삼월 일일부 경남고속의 프리미엄 신규 운행 소식도 있습니다. 안산, 수원, 오산, 부산 노포, 해운대 노선의 프리미엄 버스가 운행합니다. 비로소 이번 연도에 출고한 새 차량들이 있어서 경우에 따라 이십이 승 프리미엄 버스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서울 남부에서 당진, 송악, 서산 대산읍을 경유해 성연면으로 가는 시외버스가 삼월 오일부터 운행을 개시합니다. 서산 성연면과 지곡면, 대산읍 주변으로 많은 기업체가 들어서는데 시외버스 개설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꾸준히 제기되어 왔고 이에 맞춰 시외버스 노선을 신설하게 됐습니다. 힐스테이트 서산 사백이 동 앞에서 출발해 대산터미널, 당진 송악 이주단지를 거쳐 서울 남부터미널까지 하루 이 회 운행하며 총 소요시간은 두 시간 삼십 분, 요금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월 이십삼일부로 계룡금암 공주 인천공항 노선의 운행이 재개됐습니다. 삼월 일일부로 양산 부산 해운대 노선의 운행이 재개됩니다. 삼월 일일부로 서울 경부 울산 노선이 우등과 프리미엄 각각 일 회씩 증해되고 일반 고속도 토요일과 일요일 한정으로 일 회 추가됩니다. 지난해부터 운행하기 시작한 인천 서울 간 수소 전기 광역버스가 수소 충전을 하지 못해 운행에 차질을 빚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인천광역시에 따르면 지난 일월 이십오일부터 광역버스 네 개 노선에 투입돼야 하는 총 서른 대 수소 전기버스 가운데 열네 대가 운행을 멈췄는데 수도권에 수소를 공급하는 당진 지역 수소 공급시설의 점검과 수리로 공급에 문제가 생겨 수소 완충전이 불가능해졌고 최근에는 인천 서구의 한 충전소에서 고장이 발생해 버스가 충전을 하지 못하면서 운행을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수소 충전소 두 곳의 시설공사가 조만간 마무리될 예정이라며 이월 중 수소전기버스 운행이 정상화될 것이라고 봤습니다.
차량 자체 최고 속도가 하향되어 주민 불편이 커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인천 엠 육천사백오 번과 구천백, 구천이백, 구천이백일 번 광역버스가 최고속도 팔십오 킬로미터 이하로 하향되고 운행 횟수는 이, 삼 회가 줄었는데요. 특히 엠 육천사백오 번은 출퇴근 시간대 이용자가 많아 간격 조정 요구가 거셌던 노선인데 속도 제한과 운행 횟수 감외로 시행 첫날부터 이용자들의 불만이 속출했습니다. 버스회사 측은 최고속도 제한 사고 처리 강화 공고문을 통해 운행 속도를 줄이고 일일부터 새로운 배차표가 나올 예정이라며 속도 제한은 안전의 이유가 크다며 운행시간과 버스기사 휴게시간을 고려해 간격을 재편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김포 골드라인 경전철 혼잡도 완화를 위해 출근 시간 한정으로 올림픽대로 김포 한강시네폴리스 아이씨에서 가양 아이씨 간에 이번 상반기 중 버스 전용 차로를 설치하고 하반기엔 당산역까지 연장할 계획이었으나 서울 강서구가 반발하면서 설치 방안이 마련되지 못했습니다. 강서구는 일반 차로 수가 줄어들어 교통난이 가중될 것으로 봐서 버스 전용 차로 설치 전 추가 차로를 먼저 확보해야 한다고 입장을 고수했고, 서울시 관계자도 개화 아이씨 부근에서 차로 하나가 줄어들어 병목 현상이 발생한다며 대책이 먼저 나와야 한다고 했습니다. 강서구는 올림픽대로 전구간 확장이나 지하화도 요구했으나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받아들이기 어렵다며 김포 골드라인을 현재 그대로 두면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조속히 대책을 시행해야 한다며 정체가 크게 심해지지 않을 점을 설명하면서 계속 협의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한편 김포 골드라인 혼잡도는 지난 시월에 이백이십육 퍼센트 수준을 기록했고 육에서 칠월 사이 기록한 수치보다 높았습니다. 인천 강화터미널, 김포 부편환승센터 구터미널, 서울 신촌역 간 김포 직행좌석 삼천 번 버스가 분리 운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노선이 인천 강화에서 출발해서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령을 위반한 것으로 해석해 문제가 불거지고 노선 단축을 막기 위해 인천으로 면허를 이관하는 논의를 했는데 운송적자 보전 문제를 두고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인천 면허와 김포 면허를 분리하는 것에 합의했습니다. 총 인가대수 스물세 대 중 열다섯 대를 김포 면허 포내 일 위 출발로 바꾸고 여덟 대는 인천 면허 강화터미널 출발로 남습니다. 이에 따라 인천 강화에서 서울 신촌으로 가는 버스의 배차 간격은 벌어지게 됐습니다. 의정부 밀락 고산지구에서 상봉역 간 천이백오 번 직행좌석 버스가 삼월 초부터 운행을 개시합니다. 버스 다섯 대로 이십에서 사십 분 간격으로 운행 예정이고 유월부터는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준공영제 노선으로 운영됩니다. 신내역과 망우역도 경유해서 각 지점에서 철도 노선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안성동아방송대에서 강남역 간 사천사백이 번 직행좌석 버스도 이월 이십구일에 개통됐습니다. 안성종합버스터미널 산업단지 등을 경유해 강남역으로 향하는 노선인데요. 차량 수급 문제로 개통 차질이 우려됐으나 안성에 최우선으로 보급할 수 있도록 현대자동차에 요청했고 삼월 대학교 개학 전 운행할 수 있도록 협의한 바 있습니다. 또 일죽 쪽으로의 기점 연장도 추진하는데 변경 신청은 유월에 하여 성공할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사천사백일 번의 강남역 연장도 동일 시기에 이루어졌습니다.
정부가 광역급행버스 M버스의 좌석 예약제 확대를 추진한다는 소식이 발표됐습니다. 현 마흔여섯 개 노선 운행 횟수 백칠 회에서 세부 논의를 통해 약 이십 개 노선에 대한 확대 적용을 검토해 추가 조정을 거쳐 최종 적용 노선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사모펀드의 시내버스 진출과 관련해 인천 시내버스의 공공성 훼손 우려가 높아진 가운데 허종식 의원이 사모펀드의 시내버스 인수 제한과 시도의 관리 감독을 강화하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허종식 의원은 시내버스 회사를 인수한 사모펀드가 핵심 자산 등을 팔아 투자자에게 과잉 배당하거나 수익 낮은 노선의 운영을 포기하는 등 이익 극대화에 나서면서 버스 준공영제의 공공성을 훼손하는 문제를 막기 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사모펀드의 시내버스 사업 진출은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전국 총 이십칠 개 버스 업체를 사모펀드가 인수했고 그 가운데 민영제 노선을 분리해 타업체로 이관 운영하게 했습니다. 허종식 의원은 서민의 발인 시내버스의 공공성을 강화하거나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모펀드의 버스회사 인수에 대한 지자체 관리 감독이 가능하도록 법 개정을 서둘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를 거치고 나서 터미널 업계나 시외버스계에서도 준공영제 시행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온 바가 있었죠. 수익금은 배분하고 적자분에 대한 지원이 주어지기에 걱정은 덜 수 있겠지만 시외버스에도 사모펀드의 손이 뻗치고 있는 상황에서 준공영제가 시행되었다가 크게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시내버스 외에도 사태를 방지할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